그렇게 해야 움직여. 자, 그 다음에 if 대용 어구 가겠습니다. If 대신에 쓰는 가정법 표현들인데 어, 뭐 as if 같은 거, as if, 그 다음 I wish, without, 그 다음에 but for. 이런 애들이 이제 if 대신에 쓰는 가정법 표현들이야. 알겠죠? 그래서 as if도 뒤에 가정법 과거, 그 다음에 가정법 과거 완료 쓸 수 있고 I wish도 가정법 과거의 형태, 가정법 과거 완료의 형태로 쓸 수 있는 거예요. 알겠죠? As if도 뭐 마치 뭐뭐인 것처럼, 현재 해석이니까 얘는 마치 뭐뭐였던 것처럼, I wish는 뭐뭐라면 좋을 텐데, 뭐뭐였다면 좋을 텐데. 알겠죠? 이렇게 해석되는 거고요. Without이랑 but for도 뒤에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 완료가 올 수 있는데 우리 without은 뜻 알잖아. But for의 뜻은 몰라도 without의 뜻이 뭐야? 뭐뭐 없이 이거잖아요. 그래서 뭐뭐가 없다면, 뭐뭐가 없었다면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하는데 without과 but for 같은 경우에는 풀어줄 수 있어. if절로. 그의 가정법 과거일 경우에는 어떻게 풀 수 있냐면 if it were not for 이렇게 풀 수 있어. 알겠죠? 그래서 without, without이 without과 but for가 요 한 단어가 여기까지 풀려지는 거야. Without, if it were not for로. 알겠죠? 그럼 당연히 뒤에는 주어, 조동사 과거, 동사 원형 오는 거 똑같이. 알겠죠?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야. Without tigers 해서 호랑이가 없다면 어쩌고저쩌고 할 텐데. 그래서 if it were not for tiger, 호랑이가 없다면 어쩌고저쩌고 할 텐데 이렇게 만들 수 있다고. 알겠죠? 과거 완료일 일 경우에는 if it had not been for 요걸로 바꿀 수 있어. 알겠죠? 그래서 마찬가지 without tigers였다. 그럼 if it had not been for tigers 이렇게 호랑이가 없었다면 이라고 해석하면 돼. 그럼 뒤엔 똑같이 주어, 조동사의 과거 have pp 이렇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됐죠? 그 다음 가정법에서 if를 생략하면 주어 동사 뭐가 일어난다고 했죠? 도치. 그래서 이것을 바꾸면 were it not for, 나머지 그대로 이렇게. 혹은 얘도 도치가 일어나서 had it not been for 나머지 그대로. 이렇게 풀어줄 수 있습니다. 알겠죠? 여기까지가 if 대용어구들. 그 다음 사 번 갈게. 사 번은 it is time that. It is time that 구문인데 it is time that은 이제 뭐뭐 해야 할 때이다. 이런 뜻이에요. 뭐뭐 해야 할 때이다 라는 뜻인데 얘는 뒤에 가정법 뭐만 올 수 있냐면 과거만 올 수 있어. 알겠지? 가정법 과거만. 그래서 it is time that, 가정법 과거 공식 한번 불러볼까? 시작. If 주어 과거 동사. 까먹었니? 다시 가정 과거 공식 시작. If 주어 과거 동사. 그 다음 주어 조동사의 과거 동사 원형. 다시 할게. 다시 가정법 과거 공식 부를게. 시작. If 주어 과거 동사. 집중력 확 되잖아. 그 다음 주어 조동사의 과거 동사 원형. 요거만 올 수 있다. 알겠죠? 요 형태만 올 수 있는데 이게 올 때 time that 다음에 첫 번째 요렇게 한 문장을 쓰는 거야. It is time that if, it is time that 주어 동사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여기 that이란 접속사가 있으니까 당연히 if는 빠지겠지. 그래서 it is time that 주어 동사로 쓰거나 아니면 it is time that 주어 조동사 과거 동사 원형 쓰거나. 알겠지? 여기 해석 봐. 뭐뭐 해야 할 때이다. 해야 한다 라는 뜻의 조동사. 뭐 쓰면 될까? 우리 조동사 과거 뭐 있었어? 가정법에서 우, 슈, 쿠, 마. 거기서 뭐 쓰면 되겠니? Should. 요거 쓰면 되는 거예요. 해야 한다. 이때 should는 생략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돼. 알겠죠? should가 있어야 과거 동사 아니면 should 동사 원형. 만약에 얘를 생각해버리면 어떨 땐 과거 동사는 어떨 땐 동사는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과거 동사 쓰거나 아니면 should 동사 원형 쓰거나. 여기까지가 가정법 끝입니다. 알겠죠? 여기까지.